수심결 오. 곧 불성이 현재 내 몸에 있거늘 어찌 밖에서 구하리요? 내가 만일 믿지 아니할진대 옛 성현들의 입도한 인연을 대략 들어서 너로 하여금 의심을 제거하게 하리니 너는 마땅히 진실이 믿을지어다. 옛적에 이견왕이 바라제 존자에게 물어 가로되 어떠한 것이 이 부처이오니까? 존자 가로되 견성을 하면 이 부처이옵나이다. 왕이 가로되 대사는 견성하셨나이까? 존자 가로되 나는 불성을 보았나이다. 왕이 가로되 성품이 어느 곳에 있나이까? 존자 가로되 작용하는 데 있나이다. 왕이 가로되 이 무엇이 작용이기에 나는 지금에 보지 못하나이까? 존자 가로되 지금도 작용을 하건만은 왕이 스스로 보지 못하나이다. 왕이 가로되 그러면 나에게도 있나이까? 존자 가로되 왕이 만일 작용을 하시면 불성 아님이 없거니와 왕이 만일 작용하지 않으시면 채도 또한 보기가 어렵나이다. 왕이 가로되 작용할 때에 당에서는 몇 군데로 출현하나이까? 존자 가로되 만일 출현할 때에는 마땅히 여덟 군데가 있나이다. 왕이 가로되 그 여덟 군데로 나타나는 것을 마땅히 나를 위하여 설하소서. 존자 가로되 태중에 있을 때에는 몸이요 세상에 처할 때에는 사람이요 눈에 있어서는 보는 것이요 귀에 있어서는 듣는 것이요 코에 있어서는 냄새 맡는 것이요 혀에 있어서는 말하는 것이요 손에 있어서는 잡는 것이요 발에 있어서는 걸어다니는 것으로서 펴놓으면 항아의 모래수요와 같은 세계에 가득 차고 거둬들이면 한 미진 속에 들어가나니 아는 이는 이것을 불성이라 하고 모르는 이는 정혼이라 하나이다. 왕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이 곧 열리었나니라.
또 어떠한 중이 귀종 화상에게 묻되 무엇이 부처이오니까? 귀종이 이르시되 내가 지금 네게 일러주고자 하나 네가 믿지 아니할까 염려하노라. 중이 이르되 화상의 진실하신 말씀을 어찌 감히 믿지 아니하오리까? 대사 이르시되 곧 내가 부처니라. 중이 이르되 어떻게 보림 공부를 하오리까? 대사 이르시되 한 티끌이 눈에 있음에 허공꽃이 요란하게 떨어지나니라 하시니 그 중이 언하에 크게 깨달으니라.